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허입니다. 자, 아직도 할로윈데이가 같죠? 자, 오늘 오랜만에 쿠키런 영상을 올립니다. 오늘 영상은 피스타치오 맛의 능력, 피스타치오 맛 쿠키의 능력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우리 용기를 보여주겠다. 이거 안 쓰겠습니다. 갑시다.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 이렇게 하는구나. 능력이. 오, 멋있습니다. 능력이 너무 멋있네요. 제가 쿠키를 계속 못해서. 오, 이거 모르겠는데 할로윈 캔디네요. 할로윈 캔디. 와, 피스타치오 능력을 맛을 봐라. 야호! 아. 보너스 타임에서 마치겠습니다. 점수는 제가 앞설게요. 자, 점수 높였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와우, 4명을 앞섰습니다. 제가 1등이네요. 자, 오늘은 쿠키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쿠키런 영상입니다. 자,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뿅.